네, 오늘은 지금 엄나무 밭에 퇴비를 좀 뿌리고 있습니다. 예, 퇴비는 가축분 퇴비입니다. 예, 보조 퇴비라고도 하는데 이제 군에서 오십 퍼센트 지원을 받아 가지고 받은 가축분 퇴비입니다. 이 퇴비를 지금 이 년 전에 지금 구입을 해 가지고 숙성을 시킨 후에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. 예, 엄나무가 올해 비가 좀 많이 자주 오는 바람에 그 생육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비교적 이 년생 나무는 잘 자랐는데 군데군데 이제 고사된 나무가 좀 있어서 올해 보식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퇴비는 매년 지금 주고 있는데 이 퇴비를 가축분 퇴비를 주다 보니까 상당히 힘드네요. 예, 면적도 넓을 뿐만 아니라 일일이 이렇게 가져다가 줘야 되기 때문에 예, 상당히 힘들어서, 또 이게 퇴비가 오래되면 비나 이런 게 습기에 축축해지고 비가 들어가 가지고 상당히 무겁습니다. 예, 무거워 가지고 많은 면적을 줄 때는 정말 힘드네요. 그래서 내년에는 유박 퇴비로 지금 보조 퇴비를 신청을 해놨습니다. 예, 유박 퇴비를 주면 훨씬 더 좀 편리하고, 물론 이제 보조 퇴비 중에서도 유박 퇴비가 좀 일반 가축분 퇴비보다 비싸거든요. 예, 비싸지만 예, 나무에도 더 좋을 수도 있고 그래서 유박 퇴비를 신청을 했습니다. 올해 이제 마지막 가축분 퇴비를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일 년생 그 올해 봄에 심은 이제 나무에도 지금 퇴비를 주려고 하고 있고, 오늘은 이 년생 엄나무에다가 지금 현재 퇴비를 뿌려주고 있습니다. 이 퇴비를 이제 나무가 어리다 보니까 나무 그 주변 주변에다가 이렇게 일일이 뿌려줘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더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이 나무가 뿌리가 사방으로 뻗어 가지고 이제 돼 있을 때는 골고루 뿌려주면 되는데, 아직까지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나무 주변에 이렇게 뿌려주는 것이 훨씬 더 나무에 좋을 것 같아서 일일이 지금 뿌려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십일월 중순이 됐지만 이 잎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그 싱싱하게 붙어 있는 나무도 있습니다. 음, 내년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초기 수확이 가능할 것도 같습니다. 이 엄나무가 한 삼 년 정도 돼야만이 수확이 가능하더라고요. 매년 초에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가지를 많이 늘려주기 때문에 예, 수확을 할 수가 없고, 또 가지가 작아서 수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제부터는 내년 초에는 이제 수확이, 예, 첫 수확이 양은 얼마 안 될지라도, 예, 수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이 년생 엄나무밭 가-, 예, 퇴비 살포 마무리했습니다.